어, 빨리 빨리 이거 주먹이 아빠 불 좀 대, 불 좀 대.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불 좀 대, 불 좀 대.
아버지, 물, 물, 물.
내가 돌릴게 한번. 어. 검정콩이 썩혔어요.
왜요? 이걸로 두부 만들어?
응.
그럼 만들려면 일단 저기 담가야지.
응, 물에 담갔다가
물에 담가야지. 그러면은 얼마나 담가야 돼, 어머니? 그럼?
하룻밤 담그면 돼.
하룻밤만 담가놓으면 돼?
응.
아.
오빠, this 두부.
야, 두부, 두부. 콩, 윗살, 콩, 콩.
아, I first time see this.
콩, 두부. 아, but you don't like 두부. You should eat today, okay, sir?
엄마 봐.
이렇게 많은 거 같지?
어, 많이 많이.
<laughs> 어머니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고.
아. 어? 동네 잔치 하려고 해, 잔치.
환장하네. 누구 잔치를.
동네 잔치. 물 좀 받아주세요, 거기. 네.
나무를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 많이 넣어야 빨리 끓지. 아유.
그래, 어디서 뭐가 신나? 신나?
Cry, cry.
재밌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우리 애기. 마모.
대부 오타, 오타, 빨리 붙여, 붙여.
응.
꺼도 돼, 이거.
꺼도 돼, 뭐?
불꽃이 밖으로 다 나가. 어. 아, 오늘은 순두부 먹는 날.
이쌀은 양고기 만들어. 이쌀이. 이쌀이 요리하네? 양꼬치. 양꼬치 좋아? 이쌀이?
맛있어.
이쌀이는 순두부 처음 먹어보잖아. 안 먹을 수도 있잖아, 이쌀. 그치? 이쌀 먹을 거야? 순두부 먹을 겨?
맛있어.
맛있어. 만약에 맛없으면 양고기 먹자. 알았지, 이쌀? 이쌀은 양고기 먹어.
근데 끓는 물에다가 이렇게 또 가만히 떠놓으면은
음. 이쌀이 한번 해봐.
Same this?
저거 맞아?
Ah, this, uh,
그냥 젓지 마, 짓지 마. 그냥 떠놔.
어, 어.
젓기만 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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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this.
No, no, no. Please.
Ah, I don't know.
Please, 비싸. 아유.
<laughs> I ask
잘하네. 잘해, 잘해.
first time, okay?
이 상태로 끓이는 거예요, 그럼?
끓여야 돼.
한참.
응.
얼마나?
익, 익을 때까지.
지금 차갑잖아, 콩이.
응.
이게 팔팔 끓을 때까지.
네, 미인들, 미인들 다 모였어.
아직은 젊었어요.
있어, 있어. Pretty woman all gather now.
Yes.
아, 그래? 한갑 노인네들인데.
Okay? <laughs>
한갑.
그러네.
한갑 노인 한갑은 지났어 다.
그러네요.
아유.
오빠 세대는 안 지났잖아.
형부 저 올해 환갑이에요.
저 칠십이에요.
예? 저 올해 환갑이에요.
엄마 무슨
어.
올해 올해 환갑.
칠십이야. 엄마 칠십 아니잖아.
이모 얘기해.
올해 한갑이라고?
응?
너는 육십오 세, 나는 칠십.
엄마가 무슨 칠십이야.
한갑.
에휴, 말도 안 돼. 거짓말 주작하면 안 돼. 주작하면 안 돼, 엄마.
어, 그런다.
자연스러운 거를 해야지.
물 준비해야 된다. 물을 봐가지고.
놈들은 줄이는데 언니만 키우고 있어 지금.
어, <laughs> 몰래 술
<laughs>
<laughs>
따라다 먹더라고.
아이고.
잠이 안 와서 그랬대. 어, 마누라도 못 자게 하면서.
그래요? 아버지 지금 두부보다 고기 먹고 싶잖아, 지금.
당연하지.
한 잔.
두 개 다 먹고 싶어, 두 개 다.
<laughs> 어, 술이 먹고 싶은 거지.
아니 삼종.
있어.
어.
어.
<laughs>
아버지 완전
아, 우리 며느리까지 알아봤어.
아, yes, yes.
그치?
아버지 보고 싶어.
<laughs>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옛날에는 그냥 처음부터 넣고 막 줬으니까 한 시간 동안 막 줍고 있어야 돼.
음. 아, 음, 음.
그게 오히려 밑바닥에 타고 지금 이런 방법으로 하면 밑바닥에 안 타고
아, 물 팔팔 끓을 때 넣고 가만히 놔두는 게 낫다고?
어, 가만히 놔둬. 저렇게 보글보글 올라오지.
음, 지가 알아서 있게?
그때까지 가만 놔둬. 자기가 알아서 있게.
예?
음.
줄게.
그러니까 그때는 옷을 사주면 애할머니가 사주면은 어, 나이롱 바지라
나이롱 바지.
아,
아궁이 앞에 불을 이렇게 쬐고 있다 보면 바지가 노래 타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또 겁나게 두들겨 맞는겨.
아, 바지가 어떻게 되는데요?
재작년 거,
눌어붙어요?
어, 따뜻하면은
아,
어, 오글오글 타면서 이게 쫙
나이롱이라 쭉 달라.
아, <laughs>
<laughs> 눌어붙는 거야.
재작년, 재작년 겨 그러지?
근데 그렇게 많이 해먹은 사람이
재작년 거
음.
셋째 이모야.
아, <laughs>
<laughs> 춥다고.
셋째 이모나 네가 많이 눌어붙어서 내가
음,
응.
봤어.
아,
그러면 노란 애하고 쪼글쪼글쪼글
때 바지를.
아,
여기까지 올라가가지고 또, 어.
어, 반바지가 되는 거야. <laughs>
아.
<laughs>
그래서 do you understand?
반바지가 돼가지고 혼난 거야.
나일론, 나일론.
<laughs> 옥자가 많이 태워 먹었어, 바지를.
그 외할머니가 혼내켰.
내가 일곱, 여덟 살 될 거야, 아마.
어.
응.
너네 할머니 우리한테는 엄청 혼내켰어.
뜨거우면.
숨도 못 쉬었어.
오빠는 안 혼났지?
오빠는 혼날 새도 없지. 맨날 나가 노느냐고.
재밌어. 나 thinking about old time.
음, 음, 재밌어?
어, 집에 붙어있질 않아서.
음.
그게 몇 년 전 얘기야. 한 사십 년 전 얘기야?
응.
그러긴 해.
오십 년 전 얘기야.
오십 년, 오십 년.
어, 오십 년 전 얘기야.
아이.
네.
어, 빨리 빨리 이거 준비 아빠 불 좀 대, 불 좀 대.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불 좀 대, 불 좀 대.
뭘 틀어요? 불 빼?
아버지, 물, 물, 물.
불 빼? 내가 틀어요, 형부? 내가 돌릴게, 형부.
어. 넘치면 확 이거 확 넘쳐버려. 이거 다 못 먹어.
근데 언니 차가운 물 넣어도 돼?
아니, 지금은 넘치 마라.
아, 넘칠 땐 찬물 넣어요?
넘, 어, 넘칠 때 찬물을 넣어야 빨리 가라앉지. 안 그러면
음, 잘해야겠네, 이거.
응? 그거 콩물은 잘해야 돼.
방심하면 안 돼.
어, 콩물은 후딱 하면 넘어.
이제 물 끌까 내가?
음.
넘는다, 넘는다, 넘는다.
엄마 이거 넘친대.
넘쳐, 넘쳐. 이거 거품을 걷어내면
You can do it, you, you. 윗살이도 거들어.
좀 걷어내 거품. 응, 있어요.
와, 잘한다.
칼로 주스면 타요. 넓적한 데로 줘야지. 콩물은 다 밑에 내려가지고 거품 버려.
어.
아, 이거 나.
진짜 힘든 이모가 죠?
이제 이모 줘, 이모.
Change, change, 윗살.
아, 뜨겁지?
칼로 다졌으면 타서.
응.
교대하면서 하는 게 교대.
응.
뜨거워, 윗살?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일단 바지도 오그라드는 거 아니야? 어, 아리 엄마 바지 타는 거 아니야?
어, 내 바지 또 타면 이제 맞을 엄마도 없어.
그렇게 끓다 보면 이제 안 넘쳐요? 다 끓으면?
응, 다 끓으면 안 넘치면 익은 거야.
아, 안 넘치면 이긴 거예요?
얘가, 얘가 아니, 콩은 안 익으면 자꾸 넘쳐.
음. 그러니까 어머니, 그러니까 이거 끓으면 식은 다음에 간수를 넣는겨?
응. 응. 아니, 뜨거운 데 넣어야지.
뜨거운 상태에서 넣는 거야?
식으면, 뜨거운 데 넣어야지.
아,
식으면은, 이제는 안 넘치잖아. 이러면 익은 거야.
아, 지금 안 넘치네.
응.
어, 이제 안 넘친다.
응. 다 익으면 안 넘쳐.
음.
여기다 그렇게? 와, 잘 만들었네, 이거?
응, 잘 만들어놨지. 그 내가 엄청 아껴, 안에다가.
뒤집어? 뒤집어봐. 응.
난 두부하는 거 처음 본다.
나도.
처음 봐요?
나도 처음 봐.
다 튀어나오네.
그래서 자꾸 보는 거야.
두부를 하는 거야.
아,
아이고.
아, 그래, 이게 그래서 빚이라는 거야?
응, 그, 응,
어. 저것도 띄워갖고 끓여 먹으면 맛있어, 그지?
아, 이모 완전 도시남이네, 도시남. <laughs> 이건 비지 안 드세요? 아, 이모 안 드시나?
어, 이모부 안 먹어.
아, 그래서 잘 모르시는구나.
난 처음 봐, 두부를.
이거 띄어가지고 따뜻한 데 나가 띄우잖아요, 그죠?
응,
응, 그러면 약간 콩콩한 냄새 나면서 청국장 비슷하게.
네.
응, 응. 그래서
윗살이 잘한다, 윗살이.
근데
<laughs> 무게가 있잖아, 무게.
힘들어. 엄마 많이, 많이. 현정이 엄마 저거 내려줘.
윗살이 힘들어? <laughs> 비지, 비지.
비지, 비지.
No, this is no 두부.
응, 떨어, 너
아, 진짜?
네.
이게 지금
떨어지잖아? 밑에
비지, 비지.
몇 말한 거야?
내려놓을까, 이모야?
윗살.
I think this. Me just thinking this
씻어놓은 그릇이라 그냥 저기 써도 될걸요?
아, no, no.
두부, this just toro, you want a toro.
<laughs> No, this will become 두부. Wait, wait, okay?
Ah.
저거 불 다 죽기 전에 고기 꺼야 되는데. 어? 아, 우리 제부 때문에 안 탔다. 난 탈, 그거 탈까봐 걱정했는데.
No, be careful.
응.
맛있어?
네, 맛있어. 음, 좋아? 간수 넣어요, 간수.
소금물이잖아, 이거.
소금.
어머니가 내린 거죠, 소금에다가.
내리, 음, 내가 만든 거예요. 음, 두부가 만들어져요.
천천히 넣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간수는 천천히 들여야지 빨리 들이면 두부가 뻣뻣하고 맛이 없어.
아,
천천히.
한국 자식.
응. 딸이가 해볼래?
또 방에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두부가 만들어지고 있을걸?
길.
음, 이거 봐.
이게 필요 없는 거.
몽글몽글해지지?
아, 뭐 간수, 간수는 더 안 넣어도 돼?
음, 이제 살 보면서 해야 돼.
음, 보면서.
됐어?
쌀이가 해보는겨.
어떻게, 너?
옳지.
천천히, 천천히, slow.
불 좀 더 땡겨?
어, yes, yes.
아, 뭐래.
<laughs>
전자레인지에 먼저 넣어줘.
걱정돼, 걱정돼? 어? 잘 안 될까봐?
이게 터지가 안 터졌나 모르겠어.
오.
네, this 두부야, 두부, 이쌀.
후지에는 안 뿌렸지?
두부. 아, 살살 해야 되는구나.
음, 살살 해야지 이게 엉기지.
음,
아, 정신없이 하면은 다 풀어지지.
아, 살살, 엄청 살살 해야 되네, 그럼.
미숫가루 풀어요? 응.
오, 두부다, 두부. 잇살, 이렇게 here.
<laughs>
두부.
와, 어때요? 순두부.
완전 두부네, 완전 두부.
완성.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봐봐.
음.
자꾸 뭉쳐져, 이제. 와.
오, 많어, 많어.
몽글몽글 순두부야
됐죠, 이제 끝났죠?
응.
어, 끝났어, 끝났어.
살짝
끝났어, 이제 그만 피니시.
잇살, 끝났어. Yes. 끝. 완성, 완성.
말랑말랑 구름 같아
여기 달래구나, 달래.
응. 달래도 넣어야지.
달래장.
응.
순순 순두부 너무 귀여워. 한 숟갈 먹으면 행복해.
달래간장.
조선간장 넣는 거죠?
조선간, 조선간장.
집에서 만든 거잖아요.
조선간장. 됐어요. 여기다 고춧가루만 넣을게요.
한번 먹어봐.
<laughs>
올려 톡톡 달래 간장 뿌려 매콤하게 고소하게 세상 최고 완벽해.
젓가락 필요?
순두부
이거 내려놨네.
달래간장, 달래간장.
난, 난 됐어.
다, 달래간장.
먹으면 행복해. 말이 부드럽고 따뜻해
음, 맛있게 먹어봐. 간이 되지?
내 입안에 녹아가.
아, 밥이 있어야 되는데 밥을
맵게 먹어도 좋아, 순하게 먹어도 좋아.
김치 매워.
뭐래도 완벽해.
있어. 안 매워?
순두부는 사랑이야.
야, 그거 먹어.
다행이다.
몽글몽글 순두부야.
응.
너 없이 못 살아.
음, 맛있다. 음,
매일매일 만나자.
되게 부드럽지?
내 최애는 너야.
강릉에, 강릉에 그 뭐야, 초당두부보다 맛있는 것 같아.
아유, 맛있다.
음, 보들보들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지?
음.
꿀떡꿀떡. 먹어봐.
<laughs> 이쌀 처음 먹는겨, 이쌀이 순두부.
그런 거 같던데?
음.
자, 자, 더 먹어.
아, 난 그만해.
제발 더 드셔요.
아니, 나 그만.